안녕하세요. 올해 첫 봄쭈 낚시하러 홍원항에 다녀왔어요. 새벽 두 시 반에 서울에서 출발해서 다섯 시 출항했습니다. 오늘 탄 배는 뉴해양호입니다. 이벤트 많이 하시기로 유명한 선장님이죠. 초코파이 좋아요. 배 내부 깔끔해요. 부지런히 채비 시작합니다. 오늘 장비 나인피녹스 알파 시언 로드에 도요코바사 레인보우 파워 핸들 달았어요. 가지줄 적당히 주고 고추장 삼봉으로 시작해봅니다. 히트. 이천이십오 년 첫 쭈꾸미 기념사진 찍어주고요. 바다 위에서 쌀쌀할 때 마시는 믹스커피 맞나요? 히트인가요? 아니었고요. 어복이 저한테로 몰린 날이었어요.